또다시 김남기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는 굉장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 <laughs> 제가 허리 아프신 분들, 그리고 부상 올 것 같은 요즘 날씨에 춥죠 아직은. 그래서 반대 스윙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연습이 돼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빈 스윙부터 많이 해보시고 첫 번째, 그 다음에 공을 쳐보세요. 이거는 그냥 뭐 웜업이나 아니면 연습의 마무리나 그럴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오늘 공을 치는 건 사실 공은 안 쳐도 되는데 약간의 퍼포먼스, 네, 퍼포먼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잘 안 맞을 것 같은데 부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 제 왼손 스윙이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자, 갈게요. 공을 쳐봤는데 아, 이게 육 번 아이언이니까 공이 잘 안 맞네요. 원래 제가 한 구 번이나 피칭 같은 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치는데 잘 안 맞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반대 스윙하는 거는 허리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한쪽 스윙으로 우리가 한쪽 방향으로만 스윙을 하다 보니까 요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연습 라운드에서 라운드 하기 전이나 연습 시작, 연습 시작 전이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리고 스윙적으로도 타이거 우즈 반대 스윙하는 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타이거 우즈는 그냥 스윙하고 반대 스윙하고 정말 비슷합니다. 스윙이 좋은 사람들일수록 반대 스윙도 좋다는 거. 왜냐면은 밸런스가 좋으니까, 대칭 스윙이니까 우리는. 그죠? 쓰는 근육들도 결국에는 똑같다는 얘기예요. 반대 스윙도. 이상 왕초보 김남기 프로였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세요.